아기 생쥐 10마리가 태어났대요. 그런데 사나운 고양이가 생쥐를 잡아먹으려고 한대요. 귀여운 생쥐는 작고 예쁘게 표현해 주시고요. 고양이는 사납고 날카롭게 표현해 주셔야 합니다. 생쥐 한 마리, 생쥐 두 마리, 생쥐 세 마리, 네 마리, 다섯 마리, 생쥐 여섯 마리, 생쥐 일곱 마리, 생쥐 여덟 마리, 아홉 마리, 10마리. 아기 쥐가 태어났다. 찍찍. 고양이가 나온다. 이용! 고양이가 나온다. 이용! 빨리 도망가자, 빨리 도망가자, 빨리 도망가자, 도망가자, 도망가자. 쥐구멍으로 쏙쏙쏙. 아니, 녀석들이 다 어디로 도망간 거야?